You eat fruit 27번입니다. 답은 건강이네요. When you eat fruit, 과일을 먹을 때 you should not eat anything else. 당신은 should not eat, 먹으면 안 된다죠. Should not은 금지죠. 그죠? 당신은 먹으면 안 돼요. Anything else. 그 밖에 다른 일, 다른 것이라고 해서 거죠. Anything else. 그 밖에 다른 것. 당신은 그 밖에 다른 것을 with them, 그것과 함께. Them이 가르치는 바는 뭐야? 과일이죠. 당신은 과일들과 다른 것을 함께 먹으면 안 됩니다. 왜? 수박이랑 과자 먹는 거 개꿀맛인데. 수박이랑 짠 과자 안 먹어봤냐?
에?
달콤한 수박이랑 달콤하고 시원한 수박이랑 짭짤한 과자 있잖아. 뭐 예를 들면 매운 새우깡 이런 거 있지.
양파링.
뭐 이 매운 새우깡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랑 같이 먹으면은 단짠 조합이 미칩니다. 와, 개맛있어요. <laughs> 나만 그런가? 예, 몸엔 되게 안 좋겠죠. Fruits digest too quickly. 과일은요, digest라는 말이 나옵니다. Digest, 소화하다라는 뜻입니다. 소화하다. 여기선 소화하다, 소화되다겠죠? 과일은 too quickly, 너무 빨리 소화가 됩니다. So, 그래서 they do not go well with other foods. Go well with라는 중요한 숙어가 나왔어요. 예, 문장 이거 하나 통째로 이따 외울 거예요. 암기 한번 해보죠. Go well가 무슨 뜻이냐? 함께 잘 가는 겁니다. 뭐뭐와 잘 어울리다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말이에요. 과일을 먹을 때 다른 것들이랑 같이 먹지 마세요. 과일은 너무 빨리 소화가 돼요. 그래서 그것들은 다른 음식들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까지가 열심히 여기까지 얘기해요. 이 문장 이따 외우세요. They do not go well with other foods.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you eat watermelon together with meat, 당신이 먹는다면 watermelon 뭐죠? 내가 방금 언급했죠.
수박,
수박이죠. 수박을 together with meat, 뭐랑 같이 먹는데?
고기랑.
고기랑 같이 먹으면 it can cause problems. 그것은 problem을 cause 할 수 있습니다. Problem 문제. 문제점 들이죠. 문제는 cause죠. Cause가 무슨 뜻이야?
초리요.
초래하다, 원인이 되다라는 말이었죠. 그것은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Can도 해석 빼먹지 마시고 꼼꼼하게 챙기세요. 당신이 수박을 과일과 함께 먹게 되면 그것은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Watermelon digest in just 20 minutes. Watermelon, 수박은요, digest 소화됩니다. In just 20 minutes. 언제 얼마 만에 소화된대요? 그렇죠. 여기 있는 just는 단지보다는 겨우라고 해석합시다. 겨우 20분이면 소화가 됩니다.
But 그러나 meat digest in 4 hours. 고기는요, 소화되죠. In 4 hours. 얼마 동안? 4시간 동안 소화가 됩니다. According to scientists. 중요한 숙어 또 나왔네요. 별표 하나 칠게요. 이것도. According to. According to 어디 어디에 따르면이라는 뜻이죠. According to scientists, 과학자들에 따르면 when you eat two foods at the same time, 당신이 두 개의 음식을 먹을 때 at the same time도 숙어라면 숙어죠. 무슨 뜻이었어요? 동시에란 뜻이에요. 동시에. 여기 according to도 형광펜을 칠할게요. 예. 당신이 두 가지 음식을 동시에 먹으면 they leave the stomach together. 그들은 leave 그 음식들이죠. 머릿속 뱃속에 들어온 음식들은 leave 남아 있습니다. stomach 어디에? 위장에 남아 있습니다. stomach 위장이에요. 위장에 다 함께 남아 있습니다. Two. So 그래서 the watermelon has to wait a long time. 수박은요 has to wait. Have to 무슨 뜻입니까? 해야 한다. Wait 기다려야 합니다. 혼자 있으면 20분에 소화되고 내려갔잖아. 근데 고기랑 같이 들어왔어. 고기가 소화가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수박은 밑으로 못 내려가고 어떻게 있는 거야? 남아 있는 거지 그냥 그 자리에. A long time. 오랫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Until the meat is ready to go. Until은 무슨 뜻이었어요? 뭐뭐 할 때까지란 뜻이었죠. The meat is ready to go. 고기가 갈 준비가 돼. 고기가 갈 준비가 된 게 무슨 얘기야? 고기가 이제 아래로 내려갈 준비가 되었을 때까지. Be ready to는 다들 아는 말입니다. 뭐뭐 할 준비가 되다라는 말이었죠. 모르는 사람만 필기하시고요. 그래서 이 문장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요. So부터. 그래서 수박은요, 오랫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언제까지? 고기가 여기 있는 go를 내려가다라고 해석했어요. 난 분명히 내려갈 준비가 될 때까지 오래 기다려야 됩니다. During that time, 그 시간 동안, during 뭐뭐 동안이라는 뜻이었죠. 그 시간 동안, 여기 that은 그라고 해석하세요. 그 시간 동안 the watermelon goes bad. Go bad. Go bad가 뭘까? 아, go to bed고 그건. 그 bed는 이 침대고.
아,
Go bad가 뭘까? 야, 수박이 자러 가진 않잖아. Bad가 뭐예요? Bad가 나쁜이죠. Go bad는 나쁜 상태로 가는 거예요. Go bad가 무슨 뜻이냐? 이것도 중요한 숙어네. 상하다.
뱃속에서 상해요, 수박이. 아, 그럼 고깃집에서 고기 먹고 난 다음에 수박을 우리나라에서 수박을 이렇게 디저트 아닌가? 고깃집 가보면 그런 데 있잖아, 그지?
있어요?
좀
줘요? 고깃집에서 수박을 줘요?
아, 니네들은 참 각박한 시대에 살고 있구나. <laughs> 요즘의 고깃집들은 좀 안 그런 것 같아. 옛날에는 고깃집에서 이제 고기 막 먹고 막 그러면은 사장님이 서비스로 디저트 과일을 탁 내주시고 막 이랬었어, 옛날에는. 동네 식당들이 많이 그랬는데 요즘엔 많이 없어졌네요. 슬프네요. Think of the highway. Think of 뭐뭇을 생각해봐라. 명령문으로 시작하죠. 고속도로를 한번 생각해봐라. 문장 내릴게요. If the slowest car is in front. 만약 slowest 가장 느린 자동차가 is in front 어디 있으면?
앞에 있어요.
앞에 있으면. 여긴 if는 뭐뭐 하면이라 뜻이었죠. Slowest는 slow의 최상급입니다. 가장 느린이라고 적어죠. 가장 느린 차가 앞에 있으면 the faster cars 더 빠른 자동차들 behind 어디에 있는?
뒤에.
뒤에 있는. behind는 뒤에 있는이죠. 뒤에 있는 더 빠른 차들은 it cannot move. Behind it까지구나. 잠깐만. 그것 뒤에 있는 더 빠른 차들은 cannot move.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It is the same with food. 그것은 음식 또한 그렇습니다. 음식도 그렇다라는 말은 무슨 의미예요? 여러분들 느끼기에. 자동차처럼 빠른 애가 느린 애, 빨리 소화되는 애가 느리게 소화되는 애를 기다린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So 그래서 이거 해라. 뭐 이거다. Or 아니면 eat them. 그것들을 먹어라. About one hour before a meal. 어떻게? 식사 전 1시간. About은 대략이란 뜻이었죠. 대략 1시간 전에 them은 아마 과일일 겁니다. 식사 전이죠. 1시간에 식전 1시간 전에 식사 1시간 전에 그것들을 먹어라. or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얘기 뭐 하는 말도 분명히 뭐뭐 해라라는 말이죠. 우리는 뭐 해라는 말인 거 어떤 말이 나올 건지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말로 지어서 얘기해 보세요. 직접 얘기해 보세요. 생각을 하고. 지금 얘기는 해석은 다 해줬죠. 이게 바로 문해력이고 이게 바로 생각하는 겁니다. 대단한 거 아니잖아. 나 설명 다 해줬어. 뭐라고 했을까? 그래서 그러므로 뭐 해라. 형규 얘기 한번 해봐. 뭐 하라고 할 것 같아?
이런 거 부끄러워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생각을 안 하는 게 제일 큰 문제야. 부끄러우면 안 돼. 뭐라고 할 것 같아? 그냥 던져. 괜찮아. 틀려도 괜찮으니까.
과일을 먹지 마라.
과일을 먹지 마라. 조금 부족한 것 같아, 나는. 박찬 해봐.
예?
너 봐. 뭐라고 할 것 같아?
저도 생각 같은데.
과일을 먹지 마라고 하진 않겠지. 먹지 마라. 과일과 다른 음식을 함께 먹지 말라라고 하지 않을까? 과일 아예 먹지 말라고 얘기하면 웃기지. 과일을 먹지 마라. 아니면 1시간 후에, 1시간 전에 먹어라. 이거 지금 난 좀 아닌 것 같아. 뭐 물론 과일을 같이 먹지 마라라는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내 생각은 그래. 비슷한 거 사실 있겠지 뭐. 한번 봅시다 이따가. 됐습니다. Until 뭐뭐 할 때까지였고요. 여러분들 이거 이 문장 요거 외우셔야 돼요. They do not go well with other food. 그것들은 다른 음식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라는 이 문장 여러분들 외워두시고, 뭐뭇에 따르면 영어로 뭐라 그러니? 너 찾아봐.
네.
뭐뭇에 따르면 있어.
네.
어디 있어? 다섯 번째 줄 맨 뒤에 있지. 영어로 뭐라 그래?
그, 어, 어,
따라 이거 according to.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이야. 동인아,
네.
상하다 영어로 뭐라 그래?
Goes bad.
Go bad 그냥.
Go bad.
여기선 3인칭 단수 goes bad 쓴 거고. 됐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죠. 아이고, 잘못 갔다. 씨. 빈칸에 들어갈 말 1번 해석 한번 해보자. Try to eat fruit at every meal. 모든 식사 때마다 과일을 먹으려고 노력해라. 맞아요?
아니요.
과일이랑 같이 먹지 말라고 하죠. 나 몰랐네요, 진짜. 난 항상 과일이랑 같이 먹었는데. Eat foods as slowly as possible. 가능한 한. 여기 있는 as as possible은요. 가능한 한 뭐뭐한 뭐뭐하게라고 해석합니다. 중간에 slowly니까 어떻게 해라? 가능한 한 느리게 과일을 먹어라 라는 말이죠. 여기 있는 거 옆에 적을게요. As as possible은 좀 중요한 표현이에요. 가능한 한 뭐뭐한 내지는 하게 라고 해석하는 표현입니다. 가능한 한 과일을 늦게 먹어라. 얘도 답은 아닌 것 같죠. 그렇죠. 필자의 주장, 과일을 다른 음식과 같이 먹지 마라 찾고 있습니다. 3번입니다. 과일을 먹어라. Without anything else. 다른 것 없이 먹어라. 어때요? 다른 거 없이 과일을 먹어라. 혹은 과일은 식전 1시간 전에 먹어라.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이어지죠. 나는 3번입니다.
과일을 먹지 마라가 아니라 과일을 먹지 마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음식과 먹지 말라라는 게 필자의 주장이고 이 내용이었으니까. 4번 Don't eat watermelon with other fruit. 과일을 다른 과일과 먹지 마라. 헛소리죠, 완전히 그냥. 그죠? Remember, 기억해라. 뭘 기억해? Fruits are good for health. 과일이 건강에 좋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이거 아니죠. 그 다음입니다. 2번입니다. 이 글에서 수박과 고기를 함께 먹을 때 일어나는 현상으로 언급된 것. 여러분들 답 찾아보죠. 몇 번입니까? 고기가 소화되는 동안 수박은 go bad. 예, 상하게 되죠. 2번 좋습니다. It is the same with food가 의미하는 바를 우리말로 쓰라고 그랬습니다. 음식도 그렇습니다 라는 말. 음식도 여러분 쓰세요, 직접. 여러분 창의력을 발휘하세요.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이거 채점도 안 할 겁니다. 하나의 글을 읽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이게 여러분들 독해를 공부하는 가장 큰 이유예요. 해봤어요? 살짝 이정점 누를까? 안 눌렀네? 썼어요. 그건 답이에요. 내가 쓴 답인데 어른이 쓴 답. 여러분들 이런 안 똑같아요. 돼요. 4번 들어갑니다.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He will stay here. 그는 여기에 머무를 거야. 월요일까지. 뭐라고 쓸까요? 월요일까지. 이게 until이죠. Until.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by입니다. Until과 by는요, 여러분들 여기 설명을 한번 보면 재밌긴 한데 간단하게만 먼저 해줄게요. 둘 다 언제 언제까지라는 의미 있습니다. 시간 앞에서 by는 언제 언제까지, 언제 언제 즈음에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고요. 시간 앞에서 until 언제 언제까지죠. 그런데 얘는 기한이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 기한.
얘는 계속이라는 느낌이 좀 강해요. 예를 들어서 볼게요. 나 여기서 2시까지 기다려야 돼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2시까지 기다린다는 얘기는 지금부터 2시까지 이 자리에 계속 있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2시까지 기다린다는 얘기니까. 계속 계속 있겠다는 얘기죠. 그럴 때는 until을 씁니다. 그런데 친구한테 친구가 이래요. 나 숙제 2시까지 끝내야 되는데 우리만 똑같이 2시까지잖아. 그치? 근데 숙제를 만약에 열심히 해갖고 1시에 끝냈어. 상관이 있어 없어? 없죠. 일찍 끝내고 놀아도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연속될 필요가 없는 기한의 느낌이에요. 근데 until은 계속의 의미가 훨씬 더 강합니다. 앞에서 뭐라고 설명했는지 모르겠네요. 밑에 뭐 나온 것 같은데. By 안 나왔냐? 뭐 가르치지도 않고 씨. 아, 오른쪽에 있구나. By는 그 시점 끝나고 마감 기한을 나타낼 때 써요라고 이렇게 짧게 해놓고서 문제를 내네요. 여러분 넘어가세요. 오케이. 16분짜리였네요. 오늘 조금 기네. 예, 마무리 짓고.